사진관이 없을 때 사진관이 뭐였더요?
그게 뭔 소리예요?
<laughs>
그 옷 뭐 만드는 것 같아. 전 몰라요.
몰라요.
난 아는데.
예전에 많이 본 것 같은데.
나도 모르는데 뭐야?
예전에 많이 본 것 같은데, 뭔지 생각이 안 나요.
뭐야? 형, 이마디 빠지려 하는데.
짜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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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꼼.
안 빠져, 안 빠져. 빠지지 마, 빠지지 마라, 빠지지 마라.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?
가연이 맞아서 넌 못 빠져. 돼지라. 난 얘가 날 아니, 내가 돼지라고, 내가 돼지라고. 다시 한 번만. 얘가 날 때리잖아. 그럼 내가 더 세게 때려서 얘는 날 못 때려. 하지만 너
텅텅 비어 있었어요.
텅텅 비어 있었어?
네. 기억 안 나는데.
아, 뭐가 있었는지 모르겠어?
네. 예서 언니 할아버지가 와서 잠깐 뭐 하시고 물어가지고.
여기 뭐 공사.
공사했어? 이북에서 오셨구나. 서울로 오신 거예요, 그럼?
응?
황해도에서 서울로 오셨어요?
황해도에서 서울로 왔지.
전쟁 났을 때?
교동도로 나와가지고 그 섬 가까운 데서 가까워 연결이 돼서 거기서 건너와서 좀 있다가 또 저기 뭐야 강화도에 좀 있다가 서울로 와가지고 간호학교를 들어가가지고 거기 다니다가 그냥 그렇게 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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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여기 교동도로 왔어.
아, 여기로 오셨.
사진 찍혀주기.
맞아.
이거예요?
사진 찍으니 사진관이.
왜 사진관이라고 해놨겠어?
<laughs> 맞아.
표. 10월 3일에 문 닫고 놀이방 합시다.
올해는 노래방이 시세가 없어.
여기가 놀이방일 거면 놀이방이라고 내가 간판 해놨겠지.
그럼 간판에 놀이방으로 바꾸고
내 마음이야, 싫어. 나는 사진관이 좋아.
응.
놀이.
아버지도 돈 벌러 가시고 엄마도 가고.
응?
예. 그랬지? 여기 누가 시다고 한다고 써붙였더라.
쉬다야?
30살에서부터 뭐 70살까지, 78살까지, 손 빠른 사람은 하지.
아, 음.
나는 이자가 다쳐서 이거 못하니까. 화광산업.
하강?
응.
화강?
응.
놀기.
그때 여와 살았어 하면 그랬지. 여와 살았어 집에 가. 30년 전엔 여 안 살았잖아. 그 할아버지 참 죽었는데 전라도 양반이라도 부장도 전라도고 사장도 전라도. 돈 무슨 입금은 다 이렇게 생겨가지고 저렇게 인형을 찍어내가 그때 이제 오리도 외국도 그게 나온대.
많이 먹을래요?
우리 노래판 같은 게 노래판을 그 안에 넣어. 그 안에 넣고 꾸매. 그래서 누르면 노래가 나와.
인형 뱃속에.
그렇지, 그렇지. 등대기 속에다가 그 꼭 누르면 나와. 오리 뭐 별거별거.
이거 못 쓰나?
걔는 막 요만해 서서 지하실에서 막 서서 꾸매지.
쓰나 키위.
응.
음,
선생님 거기 남자 앉으면 거 꾸매는 사람.
숟가락이 없네.
우린 조용관이 우린 눈 박는 사람이고.
미안해. 나
문방구?
눈을 박는다고 인형 눈을 박아.
눈을 박은다고.
코하고 눈하고 박는 사람.
여기 이거 공룡.
강, 오, 난, 난자, 란자.
응. 란.
40년생이 그러니까 9, 6, 70, 9. 그 40년생 맞자. 요 성남을? 성남은 뭐 성남은 이제 한 30년이 넘었지. 다 본토백이야. <laughs> 그럼 30년 넘으면 다 본토백이라 하는 거지.
아, 원래는 어디 계셨다 오셨는데요?
영월 주천 수주면. 나는 나기는 평창 사람이래요, 평창.
처음에 이제 내가 여기 69년
네.
10월 25일 날 여기 들어왔어요. 그때 이제
69년 10월 25일 날, 날짜 어떻게 기억하세요?
25일 날. 아이고, 뻔하지 여기. 그때 내가 나이가 더 젊었는데.
그때 그러면 몇 살이었죠?
그때 우리 큰딸이 지금 쉬운 니시니까는 4살 때 여기 들어왔어.
그리고 둘째는 2살이고.
음. 원래 그러면 어디 계셨다고요?
마포.
마포요?
마포 본태배기.
마포 본토백이.
근데 무조건 뭐 그냥 집 헐라고 그래갖고 다 모든 걸 싣고.
음.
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름이 뭐냐, 광주대단지라고 그랬어.
네, 맞아요. 네, 네, 네.
광주대단지. 그렇게 여기 밤에 여기 도착한 지 밤에 들어와서 천호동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온 거야. 우리가 마포 같이. 참 기가 막히지. 말도 못하지. 그래 나도 사진 한번 찍을게요 이렇게 하고 그러자 그 얘기 한번 한 것 같은데.
아, 그때 제가 딱 들어오시지 않아서 그랬구나.
그래야. 또 내가 좋은 얘기도 많은데 나중에 그건 좋은 얘기야 고생한 얘기지 뭐.
좋은 얘기도 해주셔.
광주로 가면 막 눈물 나고 여기서 광주까지 걸어갔다 걸어오면은 새집 가면 날 새고 여기 오면은 또 12시 넘어보면 저 산 꼭다리 가서 물 지게 물 저다 놓고 생기.
태재고개 가서.
지금 젊은 사람들이 이거 사는 거 아니요. 성남 생길 때 아이고 나만 진강살에 다 있어가고
다 이사 갔어요?
다 팔고 가고 이제 나만 둘이 저 감을 씨를 심어서 따먹으니까 얼마나 신기하대.
고향은 어디신데?
전라남도 고흥이에요. 영천서 살다가 영등포서 살다가 그리고 이제 서울 저 동대문 살다가 동대문 그거 다 전부 다 이렇게 길가에 사는데 전부 철거해갖고 여기 산 그때 이렇게 판판했으면 얼마나 좋아.
응. 또야.
산 생긴 대로.
여가 저기 이제 뭐야 그 뭐지 그 이주민들 시키는 거고 뭐야 철거민들 갖다 여기다 막 묻은 거야. 그러니까 철거민들이 그거를 배당을 받아갖고 자기네들 여기서 못 사니까 팔아버리고 나간 거야 다. 여기가 다 그 산을 깎아놔가지고 질어가지고 다 장화 없이는 못 산다.
여기 오금동 조금 살다가 두 달인가 살다가 여기 왔어요. 이게 전부 산이니까 그냥 여기서 우리가 그냥 길바닥에서 살았어. 길바닥에서 집이 없어서. 그럼 길바닥에서 그냥 포장 요렇게 치고 그냥 살았어. 아니 어떻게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. 오금동서 여기서 걸어왔어. 우리 아저씨는 자장비에다가 이불 싣고 오고. 근데 거기서 이제 할 게 있어요. 달고나 있지, 달고나. 그거 장사를 했어요. 내가 예, 저 중부시장인가 거기 가서 뛰어다가 그 달고나 장사를 해갖고 조금 사는데 만화 가게를 해라 그러더라고 누가.
처음에요? 아, 만화방을.
만화 가게를. 그래 만화방을 조그맣게 했는데 한 일주일 했나. 근데 밤에 누가 홀딱 훔쳐가서 다
만화 그 책들을.
훔쳐가 버렸어.
꼬방도 없었어. 집도 이거 하나도 없고 우리 집하고 응?
어, 네,
요 뒤에 요 천막 하나 있었고 저 짝에 우리 옆에 집 골목에 한 집 있고 그래 있을 때 왔어.
네.
뒤에 이제 갖고방들 어째다 있는 거 오다 가다 한 개씩 있는데 그때 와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은 다 철거민으로 왔는데 우리는 그때 우리 시숙이 강원도 철원 가가지고 살면서 땅을 사놔가지고 그때 이제 그 돈을 좀 주고 사가지고 토박이지.
조금씩 있고요. 네, 네.
그럼 우리는 토박이고 우리는 여 와서 우리 할아버지가 일도 많이 해서 이 도로표 과장도 조금 했어.
어.
나중에 또 올 거잖아요.